야, 지현아 좀 더 올라가. 올라가. 지현아 올라가야 된다고 더.
들어가야지.
반대 고개 들어.
영준이 벌려.
이거. 야, 골키! 골키!
맞아. 체크만 체크만 무릎 준비 체크 무릎 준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마음이, 마음이, 마음이 연결, 연결.
천천히.
아.
선수 선수 잘했어. 천천히.
야, 안 뛰어나와.
영준아 좁혀 들어가지 마.
야, 사람 안 나와?
벌려 들어가야지. 너 오른쪽이잖아 영준이.
나가, 바짝. 못 들어서게. 공수, good. 그렇지, 사람들 컷.
정우야,
여유.
바짝 바짝 가 가 가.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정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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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혔어.
야.
빨리 해라. 아이.
지현아, 다 길게. 공간. 야, 이거 패스. 세미나가 아니라 은근 넓게 나가야지.
야 이영준.
정우, 그렇게 안 뺏기고 자꾸 연결해봐 정우야.
아 무슨 여유가 있어. 빨리 해야 될 거 아니야.
알겠지?
아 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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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아, 네가 해. 어, 어, 이렇게 돼.
야 아니 빨리 왼발로 슈팅하던가 반대편 주던가.
야, 야, 지현아 나가. 줘.
저 옆에 줘.
지현이 줘. 앞에 정우 어디가 있냐? 여기 진짜 뒤에서 진짜. 야, 연우야, 연우야. 이거 계속 갔다가 뒤로 오고. 여유. 예, 야, 야, 선우야 빨리 문 열어.
가 영준 가.
야, 빨리 패스 못 기다려. 야, 이게 반대 왜 이래?
접지 마라. 아.
잘 잡아.
오, 천천히. 고개 들어.
마음이 나가, 말 도망, 도망가 마음이.
고개 들어. 천천히, 천천히.
야, 왜 그래?
아 아니야.
야,
이거를 이거를 왜 이거 하는 순간에 이미 그 밸런스가 끝났다니까.
지현아, 너도 너도
앞에 있는 자가 나와야지. 앞에가 열렸는데 뭐하러 이거.
진짜 빨리 뛰어, 지현아. 뛰어, 너 뛰어. 야, 빨리 뛰라고. 야, 하나만, 하나만.
영준아 뒤에서 잡아 뒤에서. 아니야. 영준아 안으로 와. 거기서 왜 잡아? 골대가 어디 있는데. 그렇지.
연결. 중기야, 말해, 말, 말. 연결, 연결, 연결 해줘야 돼. 말.
나와 바짝 출발.
아, 야, 지금 그렇게 나가라. 뒤로.
말해 말.
싸움, 정우.
김한유 말하라고.
시현 나가, 시현 나가. 시현이 나가, 나가 있어. 시현이가
그렇지. 아니야. 아이.
반대 봐, 시, 반대 봐, 반대 봐. 말해, 말.
유라 유라 봐봐.
야, 본인이 너무 몰려다니지 마.
너 이거 돌아섰으면 그냥 바로 골대 슈팅이야.
서준아, 넓혀, 넓혀, 넓혀.
유라 앞에 봐봐. 아무도 없었는데 지금.
야, 시현아, 넓혀 가잖아.
준이야 너 거기 왜 있어 지금?
우빈, 다 올라왔으면 때려내.
그렇지. 야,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싸움, 싸움.
석찬이 어디까지 가냐?
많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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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야, 야 골키퍼 볼 잡았는데 골키퍼 앞에 왜 있어? 센터백한테 가야 될 거 아니야.
우빈아, 우빈, 우빈, 우빈처럼 다 올라왔는데 붙여놔.
야, 앞에 안 봐? 야, 씨, 야, 지원이 붙으라고! 아니, 저거, 저거, 저거 왜 때리냐고.
벌려 나와, 유리 벌려 나와.
왜? 너 지금 자는 거잖아. 아니, 너 지금 자, 애들 끝나고 있고, 영, 걔 나중에 될 거야.
영, 아, 영준이 쪽으로.
야, 빨리 가!
준이야, 아, 아, 이준이, 이준이, 앞을 봐봐. 자꾸 앞에 영준이 쪽 열려 지금. 아이, 다 그리고 자꾸 왼쪽으로만 가냐 왜?
아, 그러면.
네, 어머니.
네, 밥 먹었습니다. 아, 오늘 고학년 경기는
더 가라고 준이야, 센터백 쪽으로.
저 민기가 맞춰야 돼. 네? 네네, 저 지금 감독님이랑 경기 중이어가지고.
어떡해, 어떡해. 그렇지.
네.
이거 마음이, 중기!
아, 저 박민건 서 있다가 그냥. 야, 박민건, 너 이거 서 있다가 백업을 못 하잖아 지금.
우빈, 우빈, 자꾸 말해줘, 애들.
아니, 준비해야 될 거 아니야.
야, 지원아, 다음 거 빨리빨리 준비 좀 해, 야!
아, 한번 벌려 나와. 영준아, 영준아, 일로 와.
사이 못 들어가게. 사이, 사이! 붙어!
얼로 컨트롤하냐. 아,
아, 가까이서 줄 생각 하지 마. 어, 에? 에?
출발, 출발. 그래. 아, 들어와 민건.
정우, 야, 너 안 뛰냐? 정우야, 네가 뺏겼잖아. 너 안 뛰어?
그렇지.
정우야, 네가 뺏겼잖아. 너 안 뛰냐?
패스, 패스. 영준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먼저 출발을 해야지.
아, 네가 뺏긴 거잖아. 이 진짜 하려고 진짜.
나가서 받아야지. 공격적으로.
정우야, 너가 뺏겼잖아. 그럼 너가 한 뺏으러 가야지.
준비해. 킥 간다. 좁혀놔. 그 멘트 잡지마. 아니야. 석찬이 쪽으로 가.
움직여, 최정우.
킥하잖아.
움직였을 때 어떡해? 아, 진짜. 중기. 정우 뺏어 뭐야? 저기 안 돼. 또 좁혀, 좁혀, 나가.
그렇지. 그래, 유라.
야, 중기야.
주위 한번 살펴봐. 계속 열린다고. 이거 줄 필요가 없어.
시간 많아. 잘 잡아. 아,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싸움, 싸움. 잡아야지.
준비해라.
중기야, 중기야. 너 없어도 될 것 같아. 자.
아니, 영준아, 그냥 뛰어가면 되잖아.
어디?
유라, 오지마. 이제 오지마. 자꾸 자르려고 하지 말고.
공이.
아, 등 돌리지 말아라. 아, 뒤로 뒤로 와, 영준아. 어차피 거기 못 던지잖아. 지금 거기 왜 있냐?
지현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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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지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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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
준이 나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저것도 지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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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라인 좀 봐라, 민건아.
지현아 나가, 너 나가. 지현이 네가 가. 지현이 나가라고. 넓혀서 좀 제발. 줘 주고 받으면 되잖아. 아니 안 붙어있는데 거기서 왜 패스를 안 주는 거야?
유리가 왜 가? 유리 안 가도 돼.
주면 되지.
준이가 가면 돼.
아니 지현이 붙어.
가, 이제 가. 아, 사이드 열어. 아, 또 접어 또. 아이, 접지 마 좀. 아, 진짜. 야, 아, 주면 되잖아.
바짝 붙어 지현이.
자꾸 접지 말고. 그거 다 늦춘다고 템포를. 아,
준기야 봐봐.
아, 한유야, 어차피 보여.
준기야.
주면 돼. 이거를 이거 하다가 주지 말라고.
야 준기 나와.
이 템포가 다 늦춘다고 지금.
야 홍준기 너 나와. 너도 나와 나와 나와. 홍준기 나오라고. 없어도 되잖아.
어차피 줄 거면 빨리 줘.
뛰어서. 야, 센터포드로 마음만 네 오른쪽 가봐. 오른쪽. 오른쪽 나가봐. 준기야 너 없어도 돼. 뛰라고. 너 없어도 되라고. 나라고 뛰어.
정우야, 정우야, 편하게 해봐, 편하게.
너 시작에서 뛰잖아. 뛰라고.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어, 연우야, 너가 가운데로 들어와, 연우야.
연우 중간 중간. 저 움직임 얘기하잖아. 움직여. 연우 준비해. 연우 걔 못 움직이게. 도현우 도현우. 야야.
동환아, 멀면 더 가지 가던가 아니면 옆에 이용하던가.
야 도현우 도현우 걔랑 붙어 붙어. 등에 져. 어, 왜 계속 그렇게 움직여.
우빈아, 은수 봐봐, 은수, 은수.
은수 넓혀.
가지마, 유라 가지마.
받아 움직여. <laughs> 저
준이가 해, 준이가.
도현우, 연우야, 손 빼, 손. 손 빼. 손 빼, 손.
장갑 줬잖아. 속 빼. 도현우 가라고. 올라가. 도현우.
유리!
어, 연우, 은수야 기다리면 안 되지, 은수. 에? 어이? 야, 은수야 기다리면 안 되지. 도현우 가, 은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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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수 싸움, 은수 싸움.
한 번 더!
도현우 가, 가, 묶어줘.
나와! 출발! 준이 출발! 그렇지! 준이야, 네가 움직임이 미리 돼야 이거 미리 주는 거야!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찾아가자. 빨리 가, 우리 우리 나가, 우리 나가 되는데. 이럴까 이제 애, 애, 차려고 하면 애들 다 죽어가지고.
아, 저 박민건 진짜. 박민건! 무서워? 어, 볼 안 보냐, 지금?
은수야 뒤로 더 나와. 은수 뒤로 더 나가. 뒤로 나가야지. 넘어가면 어떡하려고.
한 발 올려, 한 발 올려! 한 발 올려! 골 라인에 맞춰! 골 라인에 맞춰! 출발!
오케이.
아, 그냥 나가라, 준이야.
오케이.
아, 왜 저러시냐.
가. 정우야, 사람 엄청 더 가라. 뒤에 봐, 정우야, 나 뒤야. 말을 해라, 말을, 말을, 말을. 지현아, 아무 생각 없이 발에다가 자세 골 넣겠다. 연결해, 연결해. 지어, 시현아 넓혀, 밀고 나.
아, 저 이준이 진짜, 씨.
응?
아, 준이야. 그만큼 더 뛰어가면 힘들지 않아? 아, 미리 가면 되잖아.
승진아, 너가 봐도 답답하지? 답답하지, 너가 봐, 뒤에서 봐도. 뒤에, 뒤에, 아.
아.
서준이 그거 다 서있어. 서있어, 서준 서있어. 서있어, 서준아. 나가야지.
영준이 나와.
야, 얘들아.
준비 좀 해라, 준이야. 어? 너 왜 나와?
조용히 하세요.
정신 나갔구만, 진짜.
빨리 해.
넓히라고. 빨리 줘라. 아, 진짜.
하이.
뭐야, 상대편한테. 지현아.
준이 받아. 나타나.
야, 나와, 서준아. 옵사이드지. 나, 봐봐.
석찬이 나와서 받아. 뭐해?
시현아, 나와!
니네 안 받아.
김시현, 나오라고 좀.
야, 니네 왜 서 있어? 나가면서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야, 그냥 가. 근데 잡아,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자, 가속으로. 이거 가. 에이, 넘어지지 마.
벌 나가, 벌려나가, 태민아, 벌려.
아, 서...
벌려.
나가야지, 나와야지, 급하게.
태민아, 좁혀나가는 게 아니고 벌려나가야지. 얘가 드리블을 안쪽으로 치다가 줄 거 아니야. 기본 아니야? 야, 기본 아니야, 벌리는 거?
연우야, 올라가. 지현이가 움직이면, 야, 마음아 붙어 그냥 쟤랑.
좁혀, 태민이 좁혀.
도현아! 아, 은수야 붙어, 얘랑 붙어, 붙어.
됐어, 거기 있어.
해. 야, 야, 서준아, 나 움직여줘야지.
태민이 주는 쪽으로 이동.
서준아, 상대편한테 가서 받으면 어떡해. 아이씨.
가, 이제 이제 주면 가. 같이 가.
아,
아, 이거 진짜.
야, 안 뛰어, 김치. 아, 너네 뭐 안 뛰잖아.
벌려 나와, 유라. 유라, 이렇게 벌려서 나, 받으라고. 벌려 나와.
아, 봐봐. 야, 지현아, 이거 혼자.
서 있지 말고.
아, 얘네 정신 없어가지고. 저기 저기 한 다음 경기 하기 전까지 못 뛰어. 뭐야, 하고 이거 이거 뭐야. 서준아, 아니지. 서준아, 서준아. 나와야지, 니가. 죽어가, 죽어가. 사이, 사이. 아. 마마, 마마. 어제 네가 빨리 못 빨리 연결 좀 해줘야지. 서준아, 서준아, 일로 나오라고. 일로 나와. 어. 이렇게 써야지. 은수. 아, 은수 그냥 가.
머리.
싸움. 도현우. 아, 수비 좀 빨리 나오라고. 씨. 아, 진짜 씨. 나가라고, 김지우. 아. 나가라고, 나가. 나와. 바짝바짝 붙어. 씨.
아니야, 아 진짜 한유야, 좀 만들어라 좀.
아니야, 아니야. 붙어야지.
아, 되지도 않는 거. 한유야, 같이 가다가 이 대 못 주고 못 들어가?
야, 아, 진짜 너네 진짜. 야, 너네 봐. 너 어떻게 하는지 진짜. 아, 기어다니냐?
준이 있잖아.
최지현, 너 어디가 있어?
아니 한이야, 열렸어. 그거 같이 가다가 나오면 이거 이대로 들어가면 되잖아. 빨리 받아 석찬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야, 저거 자꾸 뭐하냐 뺏기는데 저기서. 이거 봐.
나가, 벌레 나가.
시작. 서 있어, 서 있어.
아니 오버랜 나가면 되잖아.
아, 서 있어야지. 네. 안녕하세요. 가세요.
센터백 어딨냐 준이야? 센터백 어딨냐고!
막, 어, 우비야 잘했어. 에. 우비야 잘 봤어, 잘 봤어.
이준이 센터백 어디야?
아니, 지현아!
그리고 지금 골키퍼가 잡고 있는 거 아니야?
공이 저기 있는데 걸어가는 게 아니라 뛰어서 올라가라고 좀!
근데 박스 왜 나가 있어? 올라와, 한이 더 올라와. 야, 태민아 일로 와!
어디 안 뛰어, 나가, 너희 나가!
야, 일로 오라고!
나가.
빨리 와.
이거 지현이 받, 아. 서준이, 서준이 코치 줘도 돼, 코치 줘도 돼.
봐! 아, 설렁설렁 뛰네 진짜.
아니, 서준이 키퍼 좀 해야지. 야, 뛰어! 올라가. 다 하프까지 올라가.
야, 박태민!
야, 김지현 하프까지 최종 올라가라고!
설렁설렁 뛰지 말라고.
올라가, 뛰어 올라가. 올라가. 아유, 진짜 우리 팀 진짜 씨. 안 뛰어 내려가. 아, 서준아, 네가 상대편 보- 야, 서준아, 골키퍼야 너가. 올라가야지. 올라가서 해야지.
그렇지.
아, 쟤 봐도 뭐하냐고.
빨리 나가! 밀어, 밀어, 밀어! 아니, 어디로 가.
패스 성공률 사십 퍼센트, 드리블 성공률 사십 퍼센트.
아, 한유야, 진짜.
쟤 저거.
아. 어?
야, 시연아, 좀 올라와. 너 때문에 옵사이드 안 걸렸잖아, 김시연. 너희는 올라가. 야, 안 뛰어 올라가, 서준이. 마음이 도, 넘었어. 나음아. 이거 싸움 좀 해라, 시연아. 아유. 좁혀, 손 좁혀. 야, 한유.
아, 왜 뒤로 잡아놔?
아,
민이야, 이렇게 오는 거 자꾸 여기서 이렇게 뒤로 잡아놓지 말고 앞으로 잡아놔야지. 왜 자꾸 뒤로 잡아놔? 공격을 해야 되는데 자꾸 뒤로 오잖아. 그러면. 다 뺐어! 말, 말!
아니 나갈 거 나가.
아,
나와야지.
아니, 아, 진짜 이거.
나가! 나오라고. 김시현 좀 뛰어서. 김시현 빨리 나와!
걸려, 태민이. 주면 되잖아, 좀, 아.
나가. 줘. 이렇게 해봐.
일로 와, 태민아, 일로 와, 빨리 와.
나가. 아, 어, 시현 안 뛰어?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 뛰어? 왜 안 뛰어?
안으로, 그래.
반대 봐. 들어가. 어, 걸어나가.
아니야, 봐봐. 너 결국에는 그 주면 되는 거, 또 드리블에서 어떻게 됐어? 묻어!
아, 은수의, 은수가
금방에 얘기했지?
정해
아무리 드리블로 한 명, 두 명, 세 명 제끼는 게 잘하는 게 아니라고 얘기했잖아.
빨리 더 잘하는데 이제 얘 뒷발이 더 잘하는데.
결국에는 제끼는 거 못하고 제끼잖아.
연우 연우 가, 가, 가. 사이, 사이 이거 바짝 더. 바짝. 그렇지. 지원아 그거야 그거.
너,
아, 진짜 저기 뺏겨도 결국.
너,
좁혀, 좁혀. 그렇지.
아니야.
사이드 잘 잡아, 잘 잡아, 잘 잡아. 연결. 밀리지 마, 은수. 바짝, 바짝, 바짝 한 번 더. 아, 야, 야, 시연, 아, 지연아, 지연아, 좀 나와. 아우 진짜.
빨리 인사드리고 와.